네, 안녕하세요. 리얼스탁의 박철순입니다. 자, 오늘 특징적인 종목 한 종목을 살펴볼 텐데요. 바로 에스맥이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어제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혈장치료제 관련주에 대한 부분들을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 이제 바이넥스와 일신바이오 그리고 경남바이오파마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었죠. 그래서 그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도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 시노펙스, 레몬, SK디스커버리, 한국유니온제약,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에스맥까지 이렇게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이 종목들 실제로 오늘 예상대로 순환매가 좀 진행이 되면서 일단 에스맥이 오늘 상한가를 결국 기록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종목군들 좀 살펴보면서 앞으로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에스맥이라는 기업 내용을 잠시 살펴보면요. 일단은 다양한 사업들을 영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모바일과 관련된 제품들을 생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지금 현재 에스맥이요. 최근에 실적 발표를 좀 했습니다. 굉장히 호실적을 발표를 했었는데, 자, 작년 사실 뭐 4분기만 해도 사실 순이익이 적자를 좀 기록을 했었는데 올해 1분기 때 완벽하게 흑자 전환을 하면서 영업이익 100억 원대, 그리고 순이익도 134억 원대를 기록해 줬고요. 그리고 2분기 실적도요 상당히 좋았습니다. 순이익이 무려 777억 원. 매출액이죠. 매출액이 777억 원, 그리고 순이익이 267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아직은 여기 HTS 반영은 안 됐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매출액과 순이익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실적이 좋았던 이유를 좀 보면요. 주요 고객사가 이제 화웨이입니다. 중국 대표적인 스마트폰 관련된 기업이죠. 그런데 이 주 고객사인 화웨이양 터치스크린 모듈이 실적을 굉장히 견인을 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특히나 지금 화웨이가요, 전 세계에서 지금 가장 높은 스마트폰 출하량을 기록을 했어요. 삼성을 제치면서 1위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 고객사가 이제 화웨이다 보니까 에스맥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수혜를 받으면서 호실적을 달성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실적을 봤을 때 상당히 매력적이고 좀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 에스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런데 사실 이 내용 때문에 오늘 주가가 오르진 않았습니다. 한번 차트를 볼게요. 자, 에스맥 같은 경우 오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자, 기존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 3월달 저점을 시작으로 해서 급등세가 연출이 한번 됐었죠. 그리고 나서 계속적으로 횡보 흐름을 좀 보이다가 다시 한번 이번 주 들어서 급등이 나오면서 시세가 분출이 됐습니다. 기존에 요 시기 때 주가가 올랐던 요인을 보면요. 내용들이 나오죠. 보이시죠? 자, 코로나 관련된, 특히나 이 혈장 치료제 관련된 이슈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에스맥이 한 30%대의 지분을 갖고 있는 자회사 중에 다이노나라는 회사가 있어요. 자, 코넥스 종목인데요. 이 다이노나라는 기업인데 오늘 이 종목도 10% 정도 넘게 올라줬었죠. 그런데 어떤 이슈가 있었느냐? 자, 다이노나가요, 지금 임상 관련된 이슈가 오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의약품 통합 정보 시스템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임상에 대한 내용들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오늘 8월 26일이죠. 26일 날 나왔던 임상 승인에 대한 내용을 보면요, 다이노나가 있었습니다. 지금 임상 1상에 대한 승인 완료 내용들이 오늘 올라왔었죠. 자, 이런 것들이 시장에 노출이 되면서 오늘 다이노나도 급등이 좀 나왔고요. 그리고 이 다이노나를 가지고 있는 에스맥도 역시나 상한가까지 가는 그런 흐름을 좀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지금 어제 방송을 여러분들 참고로 하시면 되겠지만요. 최근에 이제 미국 FDA에서 혈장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을 긴급 승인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코로나 관련된 치료제로서의 어떤 부가가치가 부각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관련 종목군들이 어제도 급등이 나왔고 오늘도 급등이 나왔던 거죠. 그래서 일단 이 자회사 다이노나의 임상에 대한 내용들도 오늘 급등을 만드는데 추가적으로 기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에스맥 주가를 다시 한번 살펴볼 텐데, 자, 일단은 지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적 굉장히 좋습니다. 실적 굉장히 좋기 때문에 관련되어 있는 이 혈장 치료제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는 실적이 상당히 굉장히 안정적인 기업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다른 실적이 좀 부진한 기업들도 좀 있거든요. 그런 종목들보다는 아무래도 급락이라든지 강한 차익 매물에 좀 더 강한 면모를 좀 보일 수가 있습니다. 방어력이 좀 좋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다른 이 혈장치료제 관련된 종목들 중에는 실적이 굉장히 좀 매력적인 기업이 에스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다면 지금 에스맥 오늘 드디어 상한가가 나왔는데 이 종목을 갖고 있는 분들 과연 어떻게 내가 내일장 대비를 좀 해야 될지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경남바이오파마를 보면서 연결지어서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넥스와 일신바이오 그리고 경남바이오파마가 어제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바이넥스 오늘 장중에 굉장히 많이 올랐었지만 다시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강보합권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일신바이오도 오늘 장중에 계속적으로 상승을 보이면서 결국 상한가로 마감이 됐고요. 경남바이오파마도 역시나 장중에 조금 오르는 듯 좀 했지만 아쉽게 결국 빠지면서 끝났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갭 상승을 해서 시작을 했죠. 왜냐면 무려 14% 상승해서 끝났고요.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5% 정도 선에서 잘라라. 고점 대비해서 5% 정도 내려올 때 그때는 손절을 하면서 익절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아마 방송 보신 분들은 그래도 시가에서 한 5% 정도 빠졌을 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매매를 하셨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 추가 수익을 보시면서 오늘 아마 익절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경남바이오파마 분봉으로 좀 볼게요. 자, 분봉으로 보면요. 지금 요 검은색으로 보이는 게 40일 이평선입니다. 40일 이평선 기억을 하세요. 자, 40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릴 텐데, 지금 경남바이오파마 같은 경우 기존에도요 40일 이평선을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서 주가가 올라왔고요. 그리고 나서 요 40일 이평선 붕괴가 되면서 그때부터 42평선 아래로 흘러내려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뭐 잠깐 잠깐 올라오긴 했지만요, 결국은 아래로 밀려 내려왔죠. 그래서 동일하게 매매 전략을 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40일 이평선을 하향 돌파하는 시점을 여러분들 에스맥입니다. 에스맥을 매도 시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에스맥 한번 볼게요. 자, 에스맥 역시나 지금 40일 이평선 위에서 계속적으로 주가가 계속 급등이 나왔었죠. 그래서 지금 뭐 종가 기준에서 보면요, 요게 지금 검은색이 40일 이평선입니다. 얼마 차이는 안 나죠. 그리고 내일장 또 뭐 갭상승할 수도 있어요. 지금 시간외 거래에서도 상당히 관심이 몰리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올라간다고 한다고 하면 일단은 익절을 절반 정도 꼭 하세요. 장 초반에 익절을 하시고 나머지 비중 정도만 추가 수익을 한번 노려보시는 겁니다. 일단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기시는 게 심리적으로도 훨씬 더 매매하실 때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장 초반에 절반 정도, 50% 정도는 익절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42평선 정도까지만 최대 마지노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하향 이탈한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여기에 41 이평선이 위치하고 있지만요, 내일 또 주가가 좀 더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따라서 이평선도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같이 올라갈 거니까요. 일단 주가가 42평선 아래로 흘러 내려올 때는 반드시 일단 전량 청산을 해서 수익 실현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스맥 따라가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은 지금 일봉상으로 보더라도 전고점 영역입니다. 지난 4월달 급등 나왔을 때 최고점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한 번 정도 기술적으로 저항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런 것들 감안했을 때 상승폭이 좀 제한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조금 먹으려고 들어갔다가 오히려 손실 구간으로 빠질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에스맥 지금 뒤따라서 들어가기에는 조금 리스크가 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에스맥은 추가적으로 들어가시는 건 좀 지양하시고요. 그리고 일단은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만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 아마 내일 장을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에스맥 오늘 상한가로 마감이 됐지만 내일 뭐 추가적으로 수익 추가적으로 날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장 초반에 50% 정도 비중을 축소를 시켜 놓으세요. 그래서 일단 수익을 어느 정도 챙겨 놓으시고 나머지 50% 비중 정도만 추가 수익을 한번 노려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 41 이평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분봉상으로 41 이평선 정도를 하향 이탈할 때는 무조건, 무조건 매도하시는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41 이평선 어떻게 봐야 되느냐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HTS에서요 항상 이렇게 이동평균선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뭐 대신증권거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사용하고 계신 어떤 증권사든 이렇게 41 이평선을 추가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에스맥은 일단 42평선 좀 중요한 이동평균선 지지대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하향 이탈할 때는 전량 익절을 하시는 방법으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어제 이 혈장치료제 관련된 종목들 말씀드리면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충분히 남아있고, 나머지 이 시노펙스, 레몬, SK디스커버리, 한국유니온제약, 에스맥 요 종목들 중에 순환매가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에스맥이 실제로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뭐 이 종목이 처음부터 급등이 나오지도 않았어요. 그쵸? 약간 뭐 갭상승에서 시작을 했죠. 한 3.5% 정도. 하지만 그리고 나서 장 후반으로 흘러갈수록 급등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그죠? 장 초반에 충분히 살 수 있는 횡보 구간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2시 이후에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요 종목 매매하신 분들은 굉장히 오늘 좋은 수익권에서 마무리가 되셨을 겁니다. 일단 나머지 지금 혈장치료제 종목들, 요 종목들도 한 번쯤 여러분들 내일장 한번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일신바이오도 일단 급등이 나왔지만 차익 매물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나온 매물들이 같은 종목군 내에서 상승률이 조금 저조했던 쪽으로 자금이 흘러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그게 바로 순환매입니다. 그래서 순환매를 고려해서 나머지 종목들도 내일장 한번 지켜볼 만한 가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 에스맥 예상대로 순환매가 흘러 들어가면서 급등이 나왔던 에스맥, 오늘 뭐 임상에 대한 이슈도 있었죠. 요 에스맥 매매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내일장 나머지 종목들도 한번 지켜보시고요. 앞으로도 급등이 좀 나올 만한 내용들, 이런 내용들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컨텐츠를 만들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앞으로도 영상 많은 관심과 그리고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 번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었지만요. 장중에 제가 사실 유튜브를 올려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장중엔요, 무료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정보와 그리고 전략들을 말씀드리고 종목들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 부분에 보면 제가 텍스트로 내용들을 좀 적어 놓는데요. 거기에 보시면 리얼스탁 오픈 채팅방에 들어올 수 있는 URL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요, 장 개시 전부터 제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들, 그리고 증시에 영향을 줄 만한 다양하고 빠른 정보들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무료방입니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주식시장 함께 한번 헤쳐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